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도지코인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 목소리 힘 조금 들어간 거 여러분들 느껴지십니까? 도지코인 제가 말하고 강조했던 백십 원 돌파에 성공을 했고, 고래 물량 변화 어제 이번 고래, 오늘 아침에 또다시 이제 매도를 했어요. 근데 이번 고래가 조금 많이 팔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지는 올라가고 있죠. 지금 이번 고래만 계속해서 변화가 있을 뿐 나머지 고래들은 딱히 물량 변화가 없습니다. 해서 여러분들이 고래 물량 변화 꾸준하게 체크하셔야 되고, 도지코인 이제 대응 전략 수립을 하셔서 수익 극대화 고민을 해보셔야겠죠. 여러분들 지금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소통방을 만들어 놨는데 도지코인 들고 있는 분들끼리 자유롭게 의견 교환하면서 실시간 기사, 뉴스, 트위터 다 올라오고, 저는 도지코인 고래 이제 물량 변화 요런 부분들, 그 다음에 차트 설명하면서 대응 어떻게 하면 될지 간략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도지코인 소통방 들어오실 분들 아래 보이는 번호로 도지 요렇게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고래 같은 경우에 오늘 아침에 진짜 많이 던졌어요. 이억 사천만 개 던졌습니다. 이틀 동안 삼억 이천만 개 던져냈죠. 근데 도지코인 가격이 빠졌나요? 아니요, 올라갔어요. 그러면 고래의 물량 변화를 우리가 체크는 하되 이게 바로 시세에 영향을 주지는 않는다라는 거, 그것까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번 고래 물량이 이제 칠십억 개 정도로 일월 초에 비해서 사억 오천만 개 내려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번 고래가 물량이 변하고 있음에도 가격을 보시면 오히려 올라간 걸 느낄 수 있죠. 도지코인 출발 준비 끝났고 이제 출발합니다. 여러분들 고통의 시간은 끝나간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제가 도지코인 백십 원 중요하다 계속 강조를 했었는데 결국에 라인들 위로 올라왔죠. 백십 원 위로 올라오고 나니까 장점이 있네요. 제가 요거를 설명을 드릴게요. 도지코인은 올라갈 준비 끝났고 스타트를 사실상 시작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제 제 영상 보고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오늘 스테픈 추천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스테픈도 제가 얼마 전부터 영상에서 이번 주에 올라갈 거다, 제가 요렇게 말씀을 드렸고 굉장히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렸어요. 맥스 이천만 원까지 매수하세요. 그리고 오늘 매도 안 할지도 모릅니다. 매도 가격은 따로 말씀드립니다. 최근에 앱토스를 보면서 다들 좌절을 하셨을 거고 어떤 분들은 희망을 느끼셨을 거예요. 이제 코인들이 올라가니까 우리가 손실을 줄일 수도 있고 어떻게든 수익을 볼 수 있다. 다시 희망을 가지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앱토스 놓쳐서 아니면 빨리 팔아서 미치겠다 이런 분들 많은데 신경 쓸 필요 없어요. 다른 걸로도 충분히 수익 볼 수가 있습니다. 스테픈 같은 경우에는 자리도 좋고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가볍고 지금 현재 가격적인 측면에서 차트적인 측면에서 자리가 좋아서 자신 있게 추천을 드렸고요. 일단 시장이 올라가니까 특히 도지코인 들고 있는 분들 최근에 아무런 거래도 못 하셨을 거예요. 일단 시장 올라갈 때 당연히 수익을 많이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자신감을 회복을 하고 멘탈이 돌아오면서 안 되던 거 잘 되게 만들고 잘 되던 거 더 잘 되게 할 수 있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오늘 스테픈처럼 급등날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도지코인 월봉이고 여기 보이는 라인이 백십사 원, 그러니까 백십사 원 돌파만 하면 사실상 끝난다고 봐야겠죠. 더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이 월봉이 사실 월초부터 시작한 건 맞지만 아직까지 속도가 안 붙었거든요. 가장 중요한 건 방향이에요. 방향이 맞다면 속도는 당연히 따라올 수밖에 없어요. 지금 도지코인 방향 확실하게 잡았습니다. 주봉을 보세요. 주봉 같은 경우에 지금 계속 양봉이 나오고 있는데 뭔가 기울기가 약간 이렇게 느슨해지고 있죠. 느슨해졌지만 오히려 이거는 지금 진행 중이니까 여기에서 이게 아니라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여기 보이는 이평선이 백삼십 원이에요. 어제까지는 백삼십이 원이었고 주봉이 새로 생겨나면서 이평선 가격이 조금 내려왔죠. 백삼십 원 돌파가 굉장히 중요한 이유, 백삼십 원이라기보다 여기 라인 돌파가 중요한 이유 이해되시죠? 이제 다음 목표는 백삼십 원이에요. 요거까지 여러분들이 알고 대응을 하시면 되겠죠. 자, 이제 굉장히 중요한 일봉을 볼게요. 지금 일봉 제가 숫자를 써드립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선 지금 현재 백일 원입니다. 그 다음에 십일 선 지금 현재 백오 원이에요. 그리고 육십일 선, 백이십일 선, 백이십일 선이 조금 더 위에 있어요. 그리고 육십일 선 요렇게 있죠. 조금씩 조금씩 방향을 잡고 있는데 여러분들 느껴지시죠? 이거 돌파 얼마나 어려웠나요? 어마어마하게 돌파하는 게 어려웠는데 어제 결국에 해낸 겁니다. 그리고 지금도 흐름이 이어지고 있죠. 일단은 지금 흐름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방향이 결국 맞다면 속도는 결국에 따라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죠. 일단 첫 번째, 시장이 확실하게 돌아섰습니다. 바닥 찍은 느낌이 굉장히 강하고 저점에서 백 퍼센트 넘게 올라온 코인들이 꽤 많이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도지코인 많이 들고 있는 분들이 다른 것들 공략을 못했다라는 거죠. 그만큼 도지코인이 애를 먹였고 언제 갈지 몰라서 지켜보다가 이제서야, 오늘이 이십삼 일이에요. 삼 주 넘게 걸려서 이제서야 자리를 잡았어요. 당연히 여러분들 이제는 수익을 많이 보셔야겠죠.
도지는 도지대로 들고 가는 것도 괜찮고 도지코인 추매도 괜찮고 여러분들이 어떻게든 지금은 손실을 줄이고 수익을 봐야 됩니다. 지금 그리고 제가 장점이 있다라고 했는데 아까 숫자 써드렸죠. 여기가 백십 원, 여기가 백 원. 이평선들 간격이 좁아요. 이평선들 간격이 좁아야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은 충분히 아실 거고, 혹시라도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일봉 캔들 개수를 늘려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도지코인 시월에 급등 나올 때 이평선들 보세요. 이평선들 굉장히 촘촘하죠. 물론 이것 때문에 왜곡 현상이 벌어져서 이렇게 보여지는 것도 있지만 이평선들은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 위로 쏙 올라오고 이런 식으로 속도가 붙어요. 당연히 지금은 기대를 하셔도 되고 도지코인 추매 충분히 가능합니다. 너무 애를 먹였던 만큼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상승하면서 속도가 빨리 붙어서 여러분들 수익 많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 올라가니까 막 사십 퍼센트대, 삼십 퍼센트대 이런 수익은 그냥 편안하게 계속 나요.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습니다. 수익 보셔야 됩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들어오셔서 팔십육 퍼센트, 백십삼 퍼센트 수익 꼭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좌절하고 포기할 시기는 이미 지나왔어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희망을 가지셔도 됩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시장 올라갈 때 무조건 수익을 많이 보셔야 됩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오늘 스테픈처럼 급등 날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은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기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